이번 영상은 벨로스터 제이에스 경매 참여 영상에 이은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셨듯 저는 일 세대 벨로스터가 한 대 있는 상태에서 갑작스레 자동차 경매로 낙찰된 이 세대 제이에스 한 대가 추가되어 현재 벨로스터만 두 대를 보유하게 된 상태입니다. 앞으로 두 대의 벨로스터 호칭을 구분지어 줘야 할 듯해서 벨로스터 카페에서 애칭으로 불리는 벨붕이를 참고하여 구형은 구붕이, 신형은 신붕이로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신붕이는 거꾸로 하면 붕. 이번 영상에서는 신붕이의 첫 세차와 소소한 다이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차를 가져온 첫날 먼저 주유부터 해줍니다. 이 녀석의 연비는 어떨지 일단 가득 넣어주기로 합니다. 일 세대 벨로스터 에프에스의 연료 탱크는 사십오 리터였는데 이 친구는 오십 리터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가득 주유하니 사, 오 리터 정도 더 들어가더라고요. 이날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천육백삼십오 원이었고 가득 주유하니 딱 삼십 리터가 들어갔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휠타이어 상태도 다시 확인해 봤는데 구매 전엔 보이지 않았던 휠타이어 스크래치들이 좀 있더라고요. 중고차는 구매하고 나면 갑자기 없던 스크래치들이 그제서야 보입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신기한 건 구매 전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인다는 거죠.
투입하신 신용카드는 영수증에 출력 시 뽑아주세요.
그렇게 첫날은 기름만 가득 넣어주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다음날부터 구붕이는 봉인해두고 신붕이의 본격적인 주행을 시작합니다. 일단 저속부터 중속까지의 엔진 미션과 하체 쪽의 잡소리는 없었고 일 점 사 터보라 그런지 일 점 육 자연흡기였던 구붕이보다 연비도 확실히 좋았으며 구붕이 대비 높은 토크 때문인지 순간 가속력도 훨씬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Three days later.
신붕이를 데려오기 전부터 주문해 놓았던 순정 매트가 도착했습니다. 이전에는 순정 매트 대신 제가 가장 싫어하는 코일 매트가 깔려 있어서 신붕이의 작업 일 순위로 가장 먼저 주문해 놨었습니다. 그럼 이 친구를 교환해주러 가볼까요? 기존 매트를 덜어내고 청소기로 먼지와 이물질들을 제거한 뒤 새 순정 매트를 깔아줄 예정입니다. 먼저 운전석 코일 매트부터 걷어내주고 조수석도 걷어냈는데 바닥엔 출고 비닐이 아직 붙어 있습니다. 중고차지만 비닐 떼는 건 참을 수 없죠. 뒷좌석의 코일 매트도 마저 제거해줍니다.
Last palm.
여기도 신차 비닐이 붙어있네요. 청소 전 말끔히 제거하겠습니다. 바닥 청소 전 기존 코일 매트를 종량제 봉투에 담아 잘 처리해주고 청소기로 바닥 청소를 시작합니다. 조금 큰 돌멩이들은 손으로 치워주고 조수석도 깨끗이, 작은 모래들이 박혀있는 곳에는 청소기 후 물티슈로 재차 닦아줬습니다. 뒷자리도 이 부분도 작은 모래들이 박혀서 청소가 잘 안되네요. 그렇게 청소를 끝낸 뒤 새 매트를 잘 깔아줬습니다.
Tomorrow.
다음 호작질은 대시보드 커버입니다. 에어백 전개에 방해가 될 수도 있다고 해서 신붕이는 안 쓰려 했지만 전차주가 사제 에이치유디 배선을 대시보드에 붙여놔서 어쩔 수 없이 은폐용으로 구매했습니다. 이번 것은 지난 구붕이 때와 다른 제품으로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 납니다. 배송 받았으니 바로 장착해 주겠습니다. 사실 커버는 난이도랄 게 없고 그냥 대시보드 위에 얹어만 주면 되는데 제 신붕이는 에이치유디가 있어서 송풍구로 배선을 빼줘야 합니다. 송풍구 쪽으로 배선을 빼내주고 에이치유디를 장착한 뒤 커버를 덮어줍니다. 다 끝났습니다. 막상 해놓으니 깔끔하고 괜찮아 보이네요. 다음은 첫 세차를 해줄 차례입니다.
오대수 씨, 오랜만이야.
Palms are sweaty. Sweater already. Mom's spaghetti. He's nervous.
Keeps on forgetting what he wrote down.
간단히 세차를 끝내고 나오는 길, 재미있는 기능을 하나 봤습니다. 바로 가상 엔진 사운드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스포츠 모드에서 활성화되고
Refined, dynamic, extreme.
이렇게 세 가지의 가상 엔진 사운드가 알피엠에 맞게 마치 가변배기 소리처럼 나옵니다.
Dynamic.
영상에는 오디오가 잘 안 담겼지만 꽤 스포티한 음색으로 바뀝니다. 차량 밖에서는 안 들리지만 운전자는 증폭된 엔진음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만 들린다는 게 단점일 수도 있지만 아이인 저에게는 오히려 좋은 부분입니다.
근데 오히려 좋아.
저는 항상 첫 세차 후에 자잘한 스크래치와 문콕 등 복원할 부분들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외장을 천천히 살펴보는데 생각보다 여기저기 까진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일단 자동 세차하면서 덜 닦인 물기를 다 닦아주고 다시 봐야겠어요. 물기를 제거한 뒤 밝은 곳으로 이동해서 흠집들을 체크합니다.
여기에 스크래치 난 거 이것도 없었을 거고, 손잡이가 좀 더러워 여기.
깨끗한 줄 알았는데 세차를 하고 밝은 곳에서 보니 자잘한 흠집들이 여기저기 꽤 있더라고요.
하나, 둘, 존나 많고.
사실 이 부분에 큰 흠집이 있어서 며칠 전 광택기를 엄청 돌려줬습니다.
맞아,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엄청 사포로 문대는 흔적이 있었단 말이야. 여긴 깨끗하게 졌네.
광택 복원제를 바른 뒤 패드를 단 전동 드릴로 조져줍니다. 쉽게 준비한 재료에 비해 생각보다 효과가 좋습니다.
어, 오케이.
면적 대비 많은 흠집이 있었던 운전석 손잡이는 집중적으로 돌려줍니다.
윙,
세차 후에 없어지지 않았다면 흠집일 수도 있으니 일단 지워봅니다.
윙, 안 죽어요.
그리고 트렁크 상단의 파란 페인트 흔적도 밀어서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패드로 아무리 밀어도 지워지지 않던 페인트 흔적이 컴파운드를 묻혀 손으로 비비니 쉽게 지워지네요.
그렇게 한참 동안 여기저기 있었던 흠집들을 대부분 없애줬습니다. 이젠 페인트가 벗겨진 곳에 붓페인트로 대충 수습을 해줄 차례입니다.
얘는 한 대.
제 벨로스터의 색상 코드는 코발트 이클립스라고 합니다. 잘 흔들어주고
흔들어주세요, 써니텐.
아주 약간만 덜어내서 조심조심 발라봅니다.
되게 쨍하다, 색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능한 작은 붓으로 적은 양의 페인트를 여러 번 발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굴곡진 부분이라 칠하고 보니 티가 많이 안 나서 다행이었습니다. 잘 마무리해주고 문콕으로 벗겨진 문 안쪽 부분도 페인트를 발라줍니다.
문콕은 꺾이는 면이라 가지고 되게 티가 잘.
어디 보자.
조수석은 거의 데미지가 없네.
조수석은 한 군데만 살짝 흠집이 있네요. 가장 문콕이 많을 거라 생각했던 운전석은 하나도 없이 깨끗하네요.
뭐지?
찍은 흔적은 없지만 찍힌 흔적이 있는 손잡이도 페인트를 발라주고
마무리.
이번 다이와 복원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은 최근에 진행했던 이 친구의 첫 엔진오일 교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뿅!